갑시다. 둘이서 손잡고, 둘이서 손잡고 앞으로 갑시다. 앞으로 갑시다. 아우, 많이 시끄럽지요? 매미가 어떻게 울어요?
매매
<laughs> 아, 그렇게 울었어.
음매 음매
아, 아, 그렇게 울었어. 아, 지금도 매미 소리 들리나?
이거 봐봐, 송아지.
어, 어, 그래. 또 들려. 어.
송아지.
송아지, 매미가 어떻게 울어?
음매
<laughs> 그렇게 울고 있어.
음매
<laughs> 매미가?
음매 음매 음매.
어, 이거. <laughs> 자, 거기서 내내도 돼. 거기는 이제 모기가 안 온다. 모기가 여기 안으로 못 들어온다, 모기가. 어, 그래서 편안하게 있으면 돼. 어, 어.